아, 컨디션은 너무 좋아졌죠. <laughs> 예, 우선은 지금 살이 쪘어요.
아, 예. 어,
한 삼 킬로그램 이상 찐 것 같아요.
와,
원래 암 환자들 자체가 나가서 활동을 하거나 이럴 때 갑자기 기분이 확 다운되는, 너무 막 힘이 들어가지고 집에 와야 된다거나 이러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 체력도 좋아진 것 같기는 해요.
예. 아,
하고 싶은 취미생활도 할 수 있기도 하고, 저희 그 자전거 길이 초양강 처녀다리까지 쭉 이어져 있거든요.
아, 아,
그래서 거기까지 가족이 같이 타고 올 정도는 가능한 것 같아요.
아.
한 시간 정도는.
한 시간 동안 자전거 탈 정도, 어,
네, 네. 처음에는 암 사이즈 줄어들 수 있다 이래가지고 항진균제도 먹어보고 뭐 이것저것 정말 많이 <laughs> 사와가지고요.
음,
그거를 되게 많이 먹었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는 제가 확 줄였어요. 지금 먹는 거는 그거만 딱 지금 먹고 있어요.
아, 와.
다른 건 안 먹고요.
맨 처음에는 육 개월 동안 항암제와 저의 방법을 병행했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러다가 지금 육 개월 후에는 항암제 끊고 단독적으로 저희 방법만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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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그 암이 다 없어진 게 아니니까 병원에서는 하자고 하셨는데, 어, 제가 항암을 안 하고 싶다고 <laughs> 얘기를 했어요.
음, 예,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그럼 선생님 그러면 지켜보자고 얘기를 해주셔서 저는 이제 그냥 운모가루만 먹을 수 있게 됐죠.
예. 아, 예.
그때는, 그 이후로는.
저랑 이제 상담하고서 한의학적인 치료와 자연요법을 했을 때 제가 혹시 어떻게 하시라라고 했던 거를 그 기억하시고 또 실천하시고 있는 게 있나요?
네. 음. 그때 그 맨발 걷기 얘기해 주셔가지고 이제 산에 가서 맨발 걷기 하려고 말씀해 주신 거는 하루 종일 <laughs> 나가 있으라고 그러셨는데, 어, 그 애들 키우다 보니까 그건 잘 안 되더라고요.
음, 예, 예, 예. 그렇죠. 예. 한 어느 정도나 하셨어요? 예.
그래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에는
음, 매일처럼, 매일같이, 예, 예.
네, 예, 거의 그 다녔고, 그다음에 이제 겨울에는 또 추워가지고 잘 많이 못 가기는 했어요.
못 가긴 하고, 예, 예.
네, 이게 손발이 너무 <laughs> 차지니까 그게 앞 통증에 있어가지고 그 접지 해가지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알려주셔서 지금 이제 그거 해보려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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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아, 예.
음, 음, 네.
식이요법 방법은 제가 어떻게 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예, 예,
아, 식이요법은 야채를 더 많이 <laughs> 먹으라고 얘기해 주신 거랑, 그 다음에 밀싹 그, 음, 예, 그거 녹즙 먹으라고 얘기해 주신 거.
예, 예,
현미, 예, 현미죽 먹으라고 얘기하셔가지고, 예, 현미죽, 뭐, 예, 만들어가지고 먹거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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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요즘에는 현미 밥을 먹어도 소화가 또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전에는 그게 너무 소화가 안 됐었는데, 예, 지금은 그 발효된 거.
오, 어, 그렇군요. 그쵸.
예, 그 당뇨 환자들이 먹는 그 바나듐 쌀이라고 해서 그거 그냥 해서 같이 먹으니까 소화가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서, 예, 그래서 밥을
음, 예, 예. 아, 예. 그 제가 이제 처음 왔을 때 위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제 암 환자들은 사실은 현미
네, 맞아요.
네.
잡곡식을 저는 꼭 하시라고 하거든요. 근데 소화가 안 되는 상황에서 그거를 할 수가 없을 때는 제가 이제 그거를 어, 죽처럼 만들어서 네, 드시라고 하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예, 그럴 때는 위염이나 위궤양 환자한테도 충분히 현미가 소화가 잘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고, 이것만 보더라도 위장 기능이 정말 많이 좋아진 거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예.
그래서
항암제를 육 개월 동안 이제 안 쓰고 있는데 항암제를 쓸 때랑 비교해서 컨디션이 어떠셔요?
네. 아, 컨디션은 뭐 너무 좋아졌죠. <laughs> 예, 우선은 지금 살이 쪘어요.
아, 예. 어, 그래요?
예, 제가 지금 살이 한 삼 킬로그램 이상 찐 것 같아요.
예. 와. 예.
예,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원래 암 환자들 자체가 자기가 이제 나가서 활동을 하거나 이럴 때 갑자기 기운이 확 다운되는 거거든요.
음, 예.
그래서 잘 나갔다가도 너무 막 힘이 들어가지고 집에 와야 된다거나 쉬어야 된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그 체력도 조금 더 좋아진 것 같기는 해요.
예. 아.
예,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취미생활도 할 수 있기도 하고, 네, 또 아이들이랑 또 나와서 놀기도 하고, 이래서 같이 또 자전거 타고 저희 그 자전거 길이 초양강 처녀다리까지 쭉 이어져 있거든요.
아, 예. 아. 아.
그래서 거기까지 가족이 같이 타고 올 정도는 가능한 것 같아요.
아.
한 시간 정도는.
한 시간 동안 자전거 탈 정도, 와.
네, 네. 잠깐 쉬었다가 다시 이렇게 오는.
예. 예.
음, 그래서 그 정도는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저한테 작년 구월 달부터 치료받기 시작했잖아요.
네.
그래서 금년 오월 달과 팔월 달과 검사 시에도 혈액 검사에서 다 정상으로 나오고 암 사이즈도 변화가 없고, 김진희님께서 생각하시기에는 뭐 저희 치료도 있었고 그렇게, 그렇게 하지만은 이와 같이 이렇게 상태가 좋은 것은 어떤 요인이 좀 컸던 것 같으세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음.
운모가루.
<laughs> 예, 예, 예,
<laughs> 맞죠. 제가 좋다는 거는 막 이렇게 다 많이 먹다가 처음에는 암 사이즈 줄어들 수 있다 이래가지고 항진균제도 먹어보고 뭐 이것저것 정말 많이 <laughs> 사와가지고요.
예, 음,
그거를 되게 많이 먹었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는 제가 확 줄였어요.
아,
예, 근데 이걸 또 아침 저녁으로 먹어야 되니까 처음에는 저녁은 먹지도 못했었어요.
예, 음, 음,
소화가 너무 안 돼서 아침 먹고 저녁은 막 속이 아프고 소화가 안 되니까 약을 아예 안 먹고 그러다가 이제 점점 소화력이 좋아지면서 이제 아침 저녁을 다 먹게 됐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뭐 이것저것 좋다는 그 약들을 다 이제 안 먹고 지금 먹는 거는 이 솔투비 운모가루하고 비타민 C하고 비타민 비 쓰리 요거만 딱 지금 먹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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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와, 좋습니다.
다른 건 안 먹고요. 네.
아, 제가 좀 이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어, 췌장암은 생존율이, 오 년 생존율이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이천이십 년에 발병하셨으니까 지금 만 오 년이 훨씬 지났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런데 생존율이라는 거는 어떤 통계 착시가 있는데, 뭐 십이 퍼센트가 살았다 하더라도 그 다음날 죽는다면은 그 환자까지도 오 년 안에 생존율에 포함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실제로는 사실은 더 적, 아니, 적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더 적죠. 네. 네.
삶의 질을 따져 본다면은 그냥 계속 누워만 연명만 하는 것도 생존다 이제 그 포-, 예, 포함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췌장암의 주증상이 이제 소화불량인데, 소화장애인데 이 증상에서 너무 이제 좋아진 상태고 일상생활 할 수 있고 자전거를 한 시간 동안 탈 수 있고 이런 건 사실은 암이 없는 사람이랑 거의 똑같이 사시는 거잖아요.
네. 아, 네. 네, 네. 근데 소화가 너무 안 됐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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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네.
삶의 질을 생각한다면은, 예.
네.
그리고 이제 사실은 뭐 이제 삼 기, 사 기, 사 기 가면은 이제 평균 생존 기간이 일 년, 뭐 한 달, 일 년 일 개월 정도, 십삼 개월 정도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저한테 치료받은 게 일 년 이 개월 됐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음, 예, 결과를 보여주시고 있고요.
음.
이제 췌장암이 이제 사실은 이렇게 잘 안 낫는 이유는 굉장히 발견이 늦어요. 예.
네.
갑자기 이제 발견했을 때 삼 기셨잖아요.
네. 네, 맞아요.
모르고 있다가.
네.
이와 같이 발견이 늦고 또 깊숙이 있고, 예.
네.
그리고 췌장암 특징상으로 항암제를 써도 이렇게 잘 효과가, 예, 없는 그런, 예.
네. 음, 그렇다고 하셨,
그래가지고 치료율이 많이 떨어지는, 음, 그런 건데요.
네.
어, 김지희님 생각하면서 어, 이렇게 좋은 결과를 보이는 이유가 뭘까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어, 남편분이 너무나 사랑하셨다, 사랑하셨다라는 걸 저는 많이 느꼈어요.
네. 네. 네.
치료 과정에서.
네.
제가 다른 환자들도 좋은 예후를 보는 환자들 보면은 가족의 사랑과 지지와 이런 것들이 너무 중요해요. 진짜 중요해요. 화목하고 그런 것들이, 이게 안 되는 분들은 아무리 좋은 치료하고 열심히 노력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남편분하고 상담을 많이 하면서 너무나 끔찍하게 아끼신다라는 거를, 예, 제가 저도 그래서 이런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참 좋은 남편을
<laughs> 음, 네. <laughs> 네, 맞아요.
예, 두셨다라고 정말, 아, 생각하고요.
네.
이런 좋은 모습을 보이니까 또 남편분도 참 기뻐하시고, 예, 그렇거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환자분의 실천이에요.
네.
아무리 좋은 방법을 제가 가르쳐드려도 이걸 실천하지 않으면은, 음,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맨발 걷기, 예, 특히 이제 사시는 곳이 이제 자연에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맨발 걷기를 그곳에서 꾸준히 하셨다라는 거, 그 다음에 식이요법, 이제 밀순즙과 그 다음에 현미 잡고, 예, 이런 야, 야채 위주의 식단, 이런 것들을 꾸준히 하셨던 게 또 치료의 두가, 두 번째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맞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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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제 말씀드린 건 이제 또 저의 치료거든요. 이게 삼박자가 맞아야 돼요.
네. 네.
예, 가족과 환자와 의료진.
네.
이 삼박자가 맞아야지 이와 같이 좋은 이제 결과가 나타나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이제 제가 쓴 한약이 이제 쏠투비 운모거든요.
네.
제가 운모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봤어요.
네.
암 환자들한테. 이, 그러니까 운모도 여러 가지 품질이 있고 종류가 있는데, 제가 이제 다른 운모로는 이제 좋은 혈, 결과를 사실 못 받, 못 봤어요.
예.
예, 어느 정도 효과는 있지만은 이처럼 이제 말기암 같은 경우에 정말 이런 효과를 본 어, 운모는 쏠투비 운모가 이제, 이제 유일하고요.
아, 네, 네.
그런, 그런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 확실하게 논문이라든지 수년간에 있던 다양한 임상 결과가 이제 이게 보여주고 있는 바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아직 암은 변화가 없지만은, 예, 변화가 없지만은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아주 지금 이제 성과라고 생각하고 지금 더 좋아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네.
예. 크기도 줄고 관해까지, 완치까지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하시는 대로 그대로 치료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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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가족들뿐만 아니라 정말 다른 정말 암 때문에 너무나 고통받고 있는 환우분들, 가족분들한테 용기와 희망이 예, 줄 수 있는 정말 살아있는 전설이 <laughs> 됐으면 좋겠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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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리고 정말 더 이후에 또 이와 같은 자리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또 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려운 자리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양의만으로 그냥 완벽하게 고쳐질 수 있으면 굉장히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는 게 현실이고, 양약만 가지고 어떤 난치병이라든지 이런 암 환자들한테는 어, 다 완벽하게 효과를 이뤄낼 수 있는 일들이 많지는 않아서, 또 이런 한의사분들이라든지 대체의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더 연구해 주시고 어, 이렇게 해주시는 것에 되게 감사함을 느낍니다. 뭐 제가 아무리 뭐, 어, 이것저것 찾아본다고 해도 어, 워낙에 뛰어나신 선생님들이 하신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될 텐데요. 한의 선생님이 어, 항상 그 환자들에게 맞는 치료를 위해서 노력을 해주시고, 또 정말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더 나은 방법을 찾아주시려고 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늘 그렇게 계속 어, 연구에 매진해 주셨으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가족분들에게 혹시 좀 남편분이나 이렇게 좀 이 자리를 빌어 좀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음, 말이요. 네. <laughs> 음, 제가 아픈 엄마랑 아픈 아내가 돼서 그게 너무 미안한데 <laughs> 그냥 아파도 좋으니까 살아만 있어 달라고 이야기해주는 음, 가족들이 있어서 <laughs> 그 너무 감사하고 네, 또 잘 견뎌줘서 너무 고맙고요. 남편이 항상 사랑으로 어, 나를 돌봐주고 어, 내가 어디가 아픈지 어디가 안 좋은지 아이들도 항상 엄마가 우선으로 생각해서 그렇게 또 할 수 있도록 남편이 아이들에게 그렇게 교육했던 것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남편하고 얘기할 때 육십까지만 <laughs> 살아도 그때는 자기가 하나님께 그냥 어, 감사하게 되게 행복하게 떠나보낼 수 있을 것 같다고. 그게 발병하고 이십 년이 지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우리 같이 살자 이렇게 늘 얘기를 하는데 어, 그때까지 암이랑 공존하면서 <laughs> 더 이상 나빠지지 않고 이렇게 좀 잘 행복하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보, 그리고 엄마, 그다음에 사랑하는 우리 딸, 아들, 어, 너무 고맙고 진짜 진짜 사랑합니다. <laughs>
암 환자의 가족은 항상 두려움이 있어요. 갑자기 그 잘못돼서 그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 수도 있다는 그 두려움이 있죠. 그 두려움을 가지고 항상 사람을 간호하고 돌보고 상태를 체크하고요. 특히나 주기적으로 병원을 가야 할 때마다 오는 스트레스들이 있어요. 그 두려움이죠. 갑자기 나빠졌다고 하면 어떡하지? 그거로 인해서 환자가 겪는 심리적 어려움이 매우 큽니다. 어, 그런 것들을 좀 잘 돌보려고 많이 애를 썼던 것 같고요. 한의사님을 제가 이제 솔투비 운모가루 때문에 찾아왔어요. 그것 때문에 한의사님께서 친절히 좀 상담을 해주셨고요. 많은 도움이 됐어요. 어, 아내를 돌볼 때 좀 이런저런 그 제가 실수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 실수하는 것들을 좀 수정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셨고, 그리고 종종 이제 아내의 상태에 대해서 전화를 주시기도 하셨어요. 여기 병원에만 왔을 때만 그냥 환자를 진료하고 보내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지금 춘천에 살고 있는데 멀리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전화를 주셔서 아내의 상태를 체크를 직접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라고 도움을 많이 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네.
혹시 그 아내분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혹시 좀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세요?
네. 아, 잠시만요.
발병을 하고 오 년 동안 그 지내오면서 어려움들이 참 많고 지금도, 어, 많은 어려움, 아, 네, 어려움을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 그러나 살고 죽는 건 우리의 선택과 관련 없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 할 수 있는 것들은, 어, 최선을 다해서 해보고 후회 없이 해보고, 그리고 항상 감사하면서 이제 우리의 삶이 끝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보자. 고마워, 사랑해.